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는 내일 날씨는 기가 막히게 맞추면서 정작 더 중요한 미래는 왜 보지 못할까? 오늘 이야기는요, 바로 고영수 목사님의 설교에 담긴 아주 핵심적인 질문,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이거 진짜 흥미로운 질문 아닌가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뭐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데는 정말 탁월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정작 더 중요한 영적인 흐름, 그러니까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는 데는 어쩌면 완전히 눈이 멀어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죠.
네, 바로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가 어쩌면 미혹의 시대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보는 정말 홍수처럼 쏟아지는데 그 속에서 오히려 정신이 흐려지는 거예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린 건지 판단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죠. 이렇게 마음의 중심을 못 잡고 계속 흔들리다 보면 결국 속임수에 넘어가기 딱 좋은 상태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문제가 사실 오늘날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주 오래된 이야기예요. 이 설교의 근거가 되는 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요. 와, 거의 이천 년 전에도 똑같은 문제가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이 그림 좀 보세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당시 유대 사회를 꽉 쥐고 있던 두 세력, 바로 바리새인하고 사두개인인데요. 이 둘은요, 원래 물과 기름 같은 사이였어요. 한쪽은 율법, 부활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했고 다른 한쪽은 어이, 무슨 부활이야. 지금 당장 힘이 중요하지 하면서 현실 권력에만 집중했거든요. 그런데 이랬던 사람들이 예수님이라는 공동의 위협 앞에서 갑자기 한 팀이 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뭘 요구하냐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그러니까 뭔가 대단한 기적을 한번 보여달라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되게 순수해 보이죠? 하지만 속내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건 진리를 찾으려는 질문이 아니라 예수를 시험에 빠뜨리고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으려는 일종의 함정이었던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수님의 정말 통렬한 한마디가 나옵니다. 너희가 저녁 하늘을 보고 어, 내일은 날씨가 좋겠네 하는 건 분별할 줄 알면서 어째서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그 시대의 표적은 분별하지 못하느냐. 이 꾸짖음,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시대의 징조라는 걸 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우리가 세상을 보는 두 가지 다른 방식의 눈, 그러니까 두 종류의 분별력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죠. 먼저 세상적 분별력이 있어요. 이건 뭐 주식시장 동향이나 코인 가격, 내일 날씨처럼 당장 눈앞의 이익과 생존에 관련된 것들을 파악하는 능력이에요. 아주 실용적이죠. 그런데 다른 한쪽에는 영적 분별력이 있습니다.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더 깊은 진실, 더 큰 흐름을 읽어내는 힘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힘으로 하나님의 결정적인 시간, 즉 카이로스를 알아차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이천 년 전의 이야기를 오늘 바로 지금 우리 현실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현대사회는요, 우리의 이 영적 분별력을 아주 교묘하게 약화시키는 구체적인 방해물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예시가 있죠. 먼저 에이아이와 기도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답이 바로 나오잖아요. 하지만 기도는 인내와 믿음이 필요하죠. 또 노모포비아라는 말 들어보셨죠? 스마트폰이 없으면 막 불안해하는 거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요? 정작 영적인 근원과 단절되었을 때는 그런 불안감을 느끼지 못하는 불안의 격차가 생긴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너무 많은 정보 속에서 에이, 모르겠다 하고 분별 자체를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설교는 기술 자체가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뭐냐면 이런 편리한 도구들이 우리를 점점 더 조급하게 만들고 굳이 힘들게 영적인 훈련을 할 필요가 있나 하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낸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아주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우리의 영적 분별력을 근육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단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영적 근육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여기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분별력이라는 게 이미 우리 안에 선물로 주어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는 겁니다. 없는 걸 만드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는요, 기도를 통해 이 능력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매일 헬스장에서 운동하듯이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 영적인 근육은 편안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힘든 고난 속에서 순종할 때 가장 크게 성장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인용문이 정말 모든 걸 말해주죠. 영적 성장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머리로 아는 것만으로 가능했다면 성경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전문가였던 바리새인들이야말로 가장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이었겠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그들은 정작 가장 중요한 시대의 표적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질문에 즉각 답해주고 검색 한 번이면 세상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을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바로 그 영적인 근육을 점점 잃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